가일펌이 보기에도 세련돼 보이고 멋있기 때문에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러면은 어떤 유형이든 가일펌도 다 할 수 있는 건가요?
가일펌은 드롭컷 스타일보다 조금 더 한계가 있어요. 여기 헤어라인 때문에 그래요. M자가 너무 깊으신 분들은 이렇게 헤어라인을 다 오픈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앞머리 라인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M자가 너무 깊으신 분들, 앞머리에 양이 좀 부족하신 분들, 모발이 너무 얇으신 분들은 좀 하실 수가 없고, 모발에 좀 두께가 있거나 정수리 탈모가 있으신데 앞머리 M자 탈모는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하실 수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방향은 상관이 없고요. 오른쪽이나 왼쪽 중에 한쪽이 앞머리가 생머리로 나와야 돼요. 그리고 너무 곱슬기가 많으면 불가능하겠죠. 이분은 정수리가 좀 약하신 분이었지만 이 모발 이식을 하신 분이에요. 모발 이식의 특성 중에 하나인데 뿌리의 방향이 일정치가 않아요. 그래서 세우는 데는 오히려 유리할 수 있어요. 모발 이식이 되어 있어야 이렇게 이마를 오픈할 수도 있고 앞머리를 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M자 교정이 되어 있어야 가일펌 스타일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가일펌은 좀 하실 수 있는 분들이 한정적이네요.
네, 맞아요.
왜냐면은 정수리만 살짝 약하고 다른 데는 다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채워져 있어야 가능하다는 거죠.
네네, 네네. 네. 그리고 컬을 세게 넣질 못해요. 모발 자체의 두께가 좀 두꺼워야 보기에도 예쁘고요. 컬이 굵다는 건 커버력이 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사실. 그래서 모발이 좀 두께감이 있어야 되고요. 커버력이 좀 떨어지더라도 디자인만으로 예쁘게 스타일링 할 수 있기 때문에 모발이 너무 얇으신 분들보다는 정수리 위주로 시술해도 커버가 잘 되는 분들이 하시는 게 만족감이 있으실 것 같아요. 내렸을 때 어느 정도의 양쪽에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길이가 있으신 분들, 양이 있으신 분들은 드롭컷 스타일을 하실 수 있어요. 두께에 따라 다르고요. 그리고 M자의 깊이에 따라서 드롭컷을 할 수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어요. 앞머리의 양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생머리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앞머리 양이 좀 많이 부족하신 분들은 리젠트 스타일을 하시는 게 좋고요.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커버력을 먼저 보시는 분이 있고 디자인이 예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먼저 비교해서 생각을 해보시고 나는 커버를 더 잘 하고 싶다 하시면은 선택지 1번에 리젠트 스타일을 두시는 게 좋고, 나는 조금 더 세련된 머리, 예쁜 머리도 해보고 싶다. 안 되는 거는 알지만 최대한 자연스럽게 컬을 만들어서 최대한 디자인이 예쁜 머리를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디자인에 이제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싶은 분들은 유지력은 좀 떨어지더라도 일단은 한번 원하시는 스타일을 해드려 보고 안 되면 조금씩 강도를 조금 더 세게 한다거나 다시 리젠트 스타일이나 짧은 스타일로 가실 수 있도록 조금 점차적으로 디자인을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대망의 스핀스왈로펌. <laughs>
우리 20대 고객님들 가장 원하는 스타일.
맞아요.
길게 내리는 스왈로펌. 이거 정말 힘들죠. 이거 아무나 못하죠. 이 스타일은.
우리의 머리카락은 노화로 인해서 점점 얇아져요. 그래서 20대, 30대 고객님들이 하실 수 있는 스타일이라고 이해하시면 좋고요. 이 고객님이 지금 보기에는 사실 이마 라인도 넓고 M자도 좀 있기 때문에 그 파마가 잘 어떻게 나왔을까 이제 싶으실 텐데 모발이 두껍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염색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분도 염색을 하셨는데 왜 저는 안 됩니까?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새치 염색을 하신 분들이 모발이 더 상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분은 한 번만 하신 거예요. 그리고 뿌리가 많이 자라나온 만큼 또 한 번 하시고 쭉 쉬셨던 상태고요. 새치 염색처럼 이제 매달 하셨던 게 아니기 때문에 또 건강했던 것 같고, 모발이 두껍기 때문에 이렇게 예쁘게 파마가 잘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내린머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앞머리인데요. 이 파마를 한다고 해서 앞머리가 채워지는 건 아니에요. 실제 증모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파마를 해도 앞머리가 갈라질 수가 있고 얇을수록 앞머리가 더 갈라져요. 최대한은 해드려 보도록 하겠지만 모발의 한계 있을 수 있다는 거 생각을 좀 해주시고.
안 된다고 해야지. M자 빼고는 안 되는 거야. M자 빼고는 머리 숱도 많아야 되지.
맞아요.
굵어야 되지.
네,
또 길이도 눈썹 아래까지 길러야 되지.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맞아요.
염색 안 해야 되지. <laughs> 그거 다 얘기해야 돼.
지금 얘기해 주신 거 맞아요. 그냥 넣으면 되는 거죠.
<laughs> 되게 힘들어.
<laughs> 자, 얘는 내린머리 스핀스왈로 펌의 만족감을 위해서 4가지 조건이 충족이 돼야 됩니다. 가장 먼저 모발의 두께가 두꺼워야 되고요. 그리고 머리카락의 길이가 길고 댄디한 댄디컷이 되어 있어야 되고, 눈썹 아래로 충분히 내려올 수 있는 긴 기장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모발의 전체 양이 많으셔야 돼요. 풍성하다 싶을 정도로. 그리고 곱슬기가 너무 심하신 분들은 안 되시고 적당한 곱슬기에 머리숱이 좀 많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염색 웬만하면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염색도 영향을 너무 많이 주기 때문에 하시면은 이 스핀스왈로 펌의 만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네 가지 조건이 모두 충족이 된다고 하시면 저희가 최대한은 예쁘게 해드리고, 만약 여기에서 하나라도 벗어난다고 하면 상담을 통해서 다른 스타일로, 짧은 스타일이 되겠죠. 짧은 스타일로 조금 더 예쁜 머리 추천해 드릴게요.
그러면 파마 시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저희 파마 시간은 1시간 반 정도, 저희가 2시간의 여유를 잡고 있지만 1시간 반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차는 가능한가요?
주차가 가능한 주상복합 상가 건물이긴 한데 주차장이 좀 요즘에 많이 복잡해졌어요. 상가가 점점 꽉 차고 있는 상태라서 주차가 조금 복잡하실 수 있어요. 워낙 건물 자체가 크고 넓기 때문에 초행길로 오시면 굉장히 헷갈리실 수가 있어서 여유를 두고 좀 빨리 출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인천에 있다 보니까 교통이 좀 갑자기 복잡해질 수도 있어서 주차장의 여유는 있는 편이지만 그래도 조금 더 서둘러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차를 딱 하고 엘리베이터 타시고 건물 2층으로 올라오시면서 저희 매장까지 오시는 시간이 거의 10분에서 15분 정도 소요가 돼요. 엘리베이터가 복잡한 경우에도 한 15분 정도 소요가 되기 때문에 주차한 후에도 10분, 15분 정도 추가되니까 그것까지 좀 감안을 하셔가지고 충분히 좀 여유 있게 도착 시간을 설정을 하셔서 조심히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한테 하실 말씀이 있으신지.
저희가 100% 예약제 미용실로 운영을 한 지는 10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탈모 커버펌을 집중적으로 하면서 하남에서 또 인천에 이번에 이사를 하게 됐는데 남자분들은 남자 미용사분들을 좀 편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탈모가 있으신 고객님들은 여자 헤어 디자이너가 해준다는 부담감이 좀 있으실 수 있는데요. 지금까지
코 파면 어떻게?
제가 한 24년 정도, 이건 나이가 나오니까 안 되나? 저희 미용실을 처음 오신 분들 중에 파마 자체가 처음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너무도 감사한 부분인데요. 이제 퍼머를 한 번도 안 해보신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불안함도 있으시고 걱정도 많이 되실 텐데, 사진을 찍어주시거나 촬영을 해주시는 분들은 굉장히 일부분이기 때문에, 소수기 때문에 더 다양한 디자인, 더 다양한 유형이 있는데 사실 그걸 다 카메라에 담지를 못하거든요. 처음엔 예쁘게 했다가 점점 관리도 쉽고 유지력도 긴 스타일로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예쁘게 그리고 더 만족스럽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 이제 더블앤스핀은 항상 100% 예약제이기 때문에 한 분만 모시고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부담 없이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을 할 때는 일에 굉장히 집중하는 편이라 말을 잘 하지 않아요. 고객님들 안심하시고 제가 정말 일을 할 때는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들께 만족감 드리기 위해서 항상 디테일에 신경을 쓰고 고객님들 머리 잘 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실력으로 보여드릴 수 있어요. 일단 한번 오시기만 하면 제가 실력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말보다는 실력으로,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휴, 어렵다.